딴, 두, 따, 두, 두, 따, 단, 딴이잖아요.
네.
그러면 어디 있어요? 따, 두, 두. 아니, 그러니까 이게 사실 클릭 없어도 돼요.
네.
지금 리듬 파악할 수 있겠죠?
네.
따, 두, 두, 따, 단, 단, 따, 두, 두, 따, 단, 단. 마지막, 그러니까 1, 2, 3, 4가 있을 때 따, 두, 두, 따, 단, 단. 이건 딴, 딴을 손하고 똑같이 보지 않았어요?
네.
그럼 어디죠?
네 번째. 아, 따, 두, 딴, 따, 두, 딴, 딴, 딴. 세 번째 여기. 아닌가? 정답.
지금 이게 맞아요.
네.
그러니까 아까 셀 때 하나, 둘, 셋, 넷, 딴, 딴 손하고 똑같이 왔잖아요.
네. 네.
그럼 첫 번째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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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죠.
그러면 세 개, 네 개. 세 개, 네 개.
다시 지우고 리듬 다시 만들어봐요.
네. 네. 빰, 빠밤, 빰, 빰. 빰, 빠밤, 빰, 빰. 빰, 빠밤, 빰, 빠밤, 빰, 빰. 따단, 아, 따단, 딴, 아닌가? 일단, 따단,
따단이 아니죠.
네, 따단, 아, 딴, 딴.
딴, 딴이죠. 따단이면은 16비트 앞에 따단이 여기 두 개가 따단이죠.
저 지금 8비트죠?
왜냐면 두 칸을 갖고 있잖아요.
아, 예, 예, 8, 예,
그러면 이렇게, 아니 지금 리듬을 만약에 정한다면
예,
이렇게 해도 되고, 아니면 뭐 코드 빠르게 앞에 것처럼 빠르게 바꾸는 느낌을 가져가도 되고, 뭐 코드를 4개를 써도 되고 3개를 써도 되고.
네, 네, 네,
근데 만약에 이렇게 했다면 베이스 그냥 이제 똑같이 따라가도 되고, 지금 얘가 베이스잖아요.
네.
음이 너무 높네요. 그죠? 여기 무트만 써서
음, 음.
무트 옥타브 낮추면 되겠죠.
아, 베이스 소리 만들어 놓은 거네요, 매시브로.
네, 만들어 놓은 거죠.
예.
그냥 이렇게만 하면 이렇게 막 이렇게 하든지, 뭔가를 이렇게 앞에 것처럼
아, 네, 네,
채워봐요.
음,
리듬부터 코드 결정하고 코드 리듬까지.
네,
그리고 이렇게 했으면 이 느낌 바꾸고 싶으면 뭐 voicing을 바꾸든지.
네, 네.